좌표변위점 P 삼 콤마 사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라서 R 어쩌고 했는데 여기 그림 나와 있어요. 그죠? 맞습니까?
예.
그럼 얘는 그림을 이렇게 한번 보죠. 그래서 y는 엠엑스
삼 콤마 사.
그리고 삼 콤마 사가 여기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지금 뭐냐면 이거 만난 점의 개수를 에프엠이라고 했는데 m이 일이면은 일하고 이거하고 만나는 점이잖아요.
음.
반지름 몇이라고 거기? 나와 있나요? R이라고 돼 있죠, 그냥. 네, 반지름 R.
네.
이렇게 나왔을 때
점과 직선 사이에
자, 기역번. 기역번 y는 x하고 삼 콤마 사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얘는 루트 이분의 x 마이너스 y는 영이니까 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 절대값. 그럼 얘는 루트 이분의 일 나오죠.
마이너스 네.
그럼 얘가 얘는 지금 뭐야? 요렇게 y는 x하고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려는 거 이렇게 되려면 얘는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어야 되죠.
네. 네.
맞습니까? 그럼 기역번 맞고요. 니은번 r이 오보다 크면 에프엠은 이이다 라고 했어요. 실수 m에 대해서 에프엠은 이다? r이 오보다 크면, 반지름 오보다 크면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오거든요.
네.
삼 대 사다 보니까.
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만큼의 원을 이제 그리는 거죠.
네.
그럼 이거하고 y는 엠엑스하고는 무조건 뭐가? 두 개에서 만나는 거죠.
두 개.
그래서 에프엠 이다. 맞죠?
네.
다음 디귿번 에프엠이 m은 k에서 불연속인 k 개수가 일이 되도록 하는 한 개가 되도록 하는 아래 값의 합은 팔이다 라고 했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가 얘랑 얘랑 같이 접해 있으면은, 그러니까 요러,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 y는 엠엑스가 있고 얘가 원이 이렇게 하는 거, 반지름이 삼일 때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된다고 했을 때 됐습니까?
네.
얘는 지금 이거하고 한 점에서 할 때는 삼이 되는 거고, 얘, 얘가 그럼 직선이 어떻게 되죠? 요거, 요거일 때 하고 그 다음에 잠깐만, m이 k에서 불연속인 k 개수가 일이 되도록 하는 아래 값의 합은, 그럼 기역번, 니은번을 다 해야 되겠네.
아,
음, 이렇게 하고 접할 때 한 개. 그럼 에프엠이 일이 되는 거를 구해야 되잖아요? K 개수가 한 개여야 돼요. 일일 때, 아, 그렇구나. 그럼 얘가 R이 M, M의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M의 값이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y는 엠엑스가 있고 엠엑스가 주는 거야. 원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자, 반지름 내가 만약에 어 아까 여기서 이 루트 이분의 일인데 루트 이분의 일이었다면 얘는 지금 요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여기 두 개였다가 이렇게 될 때 또 한 개고, 그럼 얘는 불연속인 게 몇 개?
두 개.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괜찮습니까?
네.
음. 그러면 얘가 한 개가 되려면은 얘가 아싸리 여기에 붙어 있어야 돼요.
네.
붙어 있으면은 붙어 있으면 여기는 한 개였다가 계속 두 개 되는 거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이 사이는 영, 한 개, 두 개가 되다가 얘는 이제 무한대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대략 못해요.
네.
됐습니까? 그래서 두 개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영, 일, 이가 되는 요 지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 한 개 나오고요.
예.
그래서 반지름 뭐야? 삼일 때고요. 그 다음 여기서 힌트 얻는 거예요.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니은번. 니은번에서 요 원이 이렇게 될 때, 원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음. 음.
그럼 얘는 요럴 때 몇 개? 한 개.
한 개.
그리고 그거보다 크면 뭐야? 무조건 두 개 되는 거죠.
두 개.
그보다 작아도 두 개가 되는 거고.
두 개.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보는 거죠.
예.
괜찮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기울기가 오, 삼분의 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일 때, 얘랑 수직일 때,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죠.
예.
이거 위로 아래로. 됐습니까? 그래서 얘 한 개.
네.
그래서 지금 반지름은 뭐? 오하고 아까 삼이었죠.
예.
됐네?
네.
다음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보시면은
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어, 에프엑스, 엔지엑스, n의 값 관계없이 오직 하나에 실행한다 라고 했어요. 그때 이 실근이 열인과 마이너스 삼하고 이 마이너스 이도록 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에프엑스 x의 세제곱. 이거는 근데 이거 좀 살짝 접선의 방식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있어요.
저거요?
음. 이게 엔지엑스라고 했으니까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랑 y는 n의 x 마이너스, 그럼 얘는 이 영을 지나죠? 맞습니까? 그럼 요거 그래프 어떻게 돼요, 얘는?
네. 삼 엑스 X
영하고 일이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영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마이너스 일 와이. 네.
그리고 이 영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어요, 요거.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n의 값에 관계없이 오직 하나의 실근 갖는다. 이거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이 실근한다. 이 실근이 열인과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그럼 한 이쯤, 이쯤 어딘가 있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 괜찮네?
네.
네, 얘네들이 오직 하나의 실근 갖도록 하는 십이하의 모든, 뭐 이거?
넣어버리면 되나?
그냥 하면 되는데?
네.
기울기 구하고? 자, 무슨 얘기냐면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삼죠 그러면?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사. 그리고 얘는 이 콤마 영. 그럼 기울기하고 기울기하고 요 사이. 됐습니까? 그럼 얘는 뭐야?
네.
사분의 사. 일 나오고 얘는 오분의 열여덟.
십팔.
그러니까 삼 점 육.
이, 삼. 얼마, 얼마, 얼마.
그죠?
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사이니까 일, 이, 삼 나오면 되겠네요. 괜찮나요? x는 에프엑스 제곱 더하기 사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나왔고 지엑스는 근데 얘는 x는 a에서만 불연속이래. 근데 얘가 지금 x가 에프엑스가 x에 관한 이 차식이거든요. 이 차식에서 x제곱 제곱은 사 차식이 나와요. 그죠? 맞습니까? 근데 사 차식인데 사 차식이면 얘를 만약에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꼴 나왔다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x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알파, 뭐 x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베타 이런 꼴이 나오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얘를 이런 꼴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세모, x제곱 마이너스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됐죠? 근데 x는 a에서만 불연속이래. 그러면 여기를 해도 x 플러스 알파, x, x 플러스 세모, x 마이너스 세모. 얘도 x 플러스 뭐 루트 세모, 아니 그러니까 루트 세모지. x 마이너스 루트 세모, x 플러스 루트 세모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얘도 x 마이너스 루트 동그라미, x 플러스 루트 동그라미 나오는데, 얘네들이 x는 a에서만 불연속이라면 얘랑 얘랑 뭔가 하나 약분이 돼야 돼. 즉 무슨 소리냐? 영을 집어넣을 때 얘도 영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프 사는 뭐야? 영이어야 돼. 따라서 에프엑스는 뭐야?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꼴이 나오겠죠. 됐죠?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여기다 이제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베타분의 x에서 얘랑 얘랑 약분하고, 그럼 얘는 x는 영에서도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야? 사 마이너스 베타가 그리고 영보다 커야 되니까 베타는 일단 뭐야? 사보다 작아야 되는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요, 에이치엑스가 여기는, 여기는 또 뭐야? B하고 C에서만 불연속이래. 에프엑스제곱. 자, 에프엑스제곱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에 x제곱 마이너스 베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얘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베타. 그러면 어디에서 불연속이야? B하고 C. 여기 B하고 C에서만 불연속이라는 얘기죠. 얘는 뭐야? 그럼 베타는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이 두 개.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는 지금 누구? B하고 C가 거기 어, 순서가 있더라고요. B가 C보다 작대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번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에이치엑스 그 limit 값이 한 거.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 자, 집어넣습니다. 얘가 바로 이거죠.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베타분의 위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사를 이제 어디 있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팔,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가 존재한대요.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이면 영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이면 영이 나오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 나오니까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육이 나오죠. 됐죠? 그래서 아, 에프엑스는 뭐다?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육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거기서 이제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죠. 에프씨라는 거, C라는 건 뭐예요? 거기서? C는 이였죠? 에프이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 limit x가 b로 갈 때, 자, 이거 이거 이제 구하라는 얘기죠. 이거 구하면 얘랑 얘랑 없어지면서 x 플러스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남을 거고, 그러면 얘 일단 마이너스 베타는 뭐였죠? 아까 마이너스 육이었으니까 플러스 육. 그래서 얘 위에다 쓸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육, 그리고 위에는 x 마이너스 팔, 이것만 남겠죠. 그래서 얘는 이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사분의 얘는 이는 사니까 십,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 그래서 띡띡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일 나오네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죠. 정리하시죠.